꼬부기빵이 아니라 꼬부기 고기 물만두! 어? 꼬부기 고기 물만두는 세븐일레븐의 독점 제품으로 가격은 4,000원. 안에는 포켓몬 스티커가 있고요. 세븐일레븐 독점 제품의 포켓몬 스티커는 띠부씰과는 다릅니다. 번호와 이름도 없고 재질도 다릅니다. 안에 스티커가 있고 물만두 16개. 전자레인지에서 2분 30초를 돌리라고 하는데 저는 가능하다면 전자레인지보단 일반 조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직접 끓여서 만들 생각입니다. 완성! 맛을 보면 누구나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평균적인 맛의 고기 물만두. 하나도 안 맵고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은 파이리의 김치 불만두보다는 꼬부기의 고기 물만두를 추천해요. 한 입에 몇 개까지 넣을 수 있을까요? 도전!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조금 더러웠지만 15개 성공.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포켓몬 스티커는 아싸 이브이! 이번 스티커도 괜찮네. 다음에 어떤 제품을 리뷰할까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다음 스티커도 기대된다. 여러분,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한국인 제이였습니다. 우!